핑크옷장의 써니언니예요. 아, 가을하면 뭐니 뭐니 해도 생각나는 게 가죽이 아닐까 싶어요. 가죽하면 아주 부티나고 아주 세련된 느낌이 나는 게 가죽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가을의 유행인 크롭 자켓의 가죽 재킷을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해요. 아, 전지현 씨가 그 선전 광고 모델로 나오는데 체크 무늬로 해서 숏 자켓을 입었는데요. 아, 그런 스타일의 지금 크롭 자켓의 가죽 자켓입니다. 그래서 크롭 형태로 되어 있고요. 옆에는 아, 긴 끈을 늘어뜨림으로써 더 키가 커 보이는 그런 세련된 느낌이 이렇게 한층 더 있고요. 그리고 어, 가죽에 워싱을 한 제품이라 아주 고급스럽고요. 양가죽 제품으로서 여기에 와이드 팬츠를 함께 이렇게 코디해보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올가을에는 이렇게 아, 롱 기장의 가죽 재킷도 좋지만 크롭 기장의 아, 가죽 재킷은 아, 키가 작으신 분들한테도 아주 강추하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세련되어 보이는 그런 크롭 자켓입니다. 가죽 자켓입니다. 이번에 포카치아님이 입은 가죽 자켓은요, 야구 점퍼 스타일의 가죽 자켓인데요. 예, 앞은 지퍼 형태로 되어 있고요. 또 옆에도 엣지 있게 저렇게 포켓을 작게 만들어 놓은 게 특징이고요. 캐주얼하게 청팬츠랑 같이 어, 코디를 한번 해봤습니다. 어, 목선이 야구 점퍼 스타일이라 발랄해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기장은 어, 짧은 기장감으로 키가 작으신 분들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요. 고급스러운 양가죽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으로도 코디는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가죽 베스트인데요. 아, 프라다 원단을 아, mismatching한 제품으로서 아, 아주 캐주얼한 스타일의 양가죽 베스트입니다. 아, 옆선은요, 이렇게 슬릿을 줘서, 옆선은 슬릿을 줘서요, 어, 세련된 느낌을 더해줬고요. 아, 베스트 하나만 딱 걸치면은 어, 세련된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가죽 제품입니다. 아, 간절기에 아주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가죽 베스트 제품인데요. 버건디색으로 어, 포인트를 줬습니다.
어, 포켓이 양쪽에 이렇게 있고요. 어, 앞에는 커다랗게 포인트로 포켓을 줘서 캐주얼한 느낌을 더 했고요. 그 다음에 어, 모자 형태로 이렇게 어, 캐주얼함을 더했습니다. 어, 하나만 있으면 후드로마뚜로 잘 입을 수 있는 가죽 베스트고요. 일단 가죽 제품이라 고급스러움은 부티나는 건 으뜸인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어, 양가죽 제품의 라운드 넥선의 어, 트위드 자켓 스타일인데요. 어, 샤넬풍의 그런 양가죽 제품으로요. 여성스러운 그런 미를 강조했고요. 또 단추가 이렇게 포인트로 양쪽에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어, 색깔이 블랙만 음, 선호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독특한 색깔을 한번 코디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청팬츠랑 같이 이렇게 코디해도 좋고요. 또 원피스의 코디에도 예쁜 그런 round neck의 양가죽 점퍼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어, 백 퍼센트 양가죽 제품인데요. 아, 소매에 그 포인트를 프라다 원단으로 믹스 매칭해서 아주 캐주얼한 무드를 연출해 주었고요. 그리고 또 양쪽에 포켓을 주었고요. 넥선은 야구 점퍼 스타일로 아, 후드티와 코디하면요 가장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아, 이 제품은요 키가 작으신 맘들에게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체형 커버도 완벽하게, 어, 하실 수 있고요. 백 퍼센트 리얼 양가죽이라 고급스러움이 물씬 풍겨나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이런 간절기 때, 아, 봄, 가을 간절기에 가장, 아, 선호하는 제품입니다. 색상은요, 그레이 색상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후드가 달려있는, 음, 가죽 자켓인데요. 이 제품은요, 어, 소매는 이렇게 니트 조직으로, 어, 편하게 돼 있고요. 아랫단도 이렇게 니트 조직으로 돼 있어서, 어, 캐주얼해 보이고요. 또 여기 소매 부분은요, 프라다로 배색을 해서 그 유니크한 감각을 살린 그런 가죽 자켓입니다.
앞에는 양피로 이렇게 했고요. 그리고 뒤에는 후드 모양의 형태가 달려 있어서 아주 캐주얼해 보이는 그런 형태고요. 앞부분에 핑크 줄로 포인트를 줘서 더 발랄해 보이고 경쾌해 보이는 감을 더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가죽 재킷을 하나 입으면요, 굉장히 부티나 보이는 그런 컨셉이 간절기 컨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가죽 제품을 구입하시고들 많이들 문의하시는데요. 가죽 제품을 아, 보관하실 때는요, 서늘한 곳에 이렇게 옷을 사이를 간격을 많이 띄워놓고요. 통풍이 잘 되게, 가죽이 숨을 쉬기 때문에 통풍을 잘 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습기가 많은 곳은 좀 주의하시는 것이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제품을 보관하실 때 비닐을 어, 씌우시면 안 됩니다. 숨을 쉬기 때문에 가죽 제품을 씌워 놓으면 안 되고요. 닦으실 때는, 어, 세탁하실 때는 가죽 클리너로 마른 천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죽 제품은 관리만 잘하면 평생 뽕 뽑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가죽 제품 하나 입으면 굉장히 부티나게 코디할 수 있다는 걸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